경험은 경력이 아니다. 이제 최근에 하는 얘기들인 건데, 검찰총장의 딸을 외교관 만들겠다고 경험을 경력으로 둔갑시켜서 멀쩡하게 합격이 된 사람을 한국말이 서투르다고 탈락시키고 다시 공고를 내고 또 다시 공고 낸 것에서 또 요건들을 되게 완화해서 합격을 시켜서 무리가 있었다라고 합니다. 이게 뭔가라는 생각이 드는 거죠. 지금 대한민국에 사는 무수히 많은 청년들은 취직이 어렵죠. 일자리를 구하기가 많이 힘듭니다. 엄청난 스펙을 쌓고 아주 많이 노력해도 취업준비생이라고 하는 기간을 거쳐야 하고, 흔히 말하는 이름 있는 기업에 정규직으로 들어가기도 매우 어렵죠. 그래서 저도 이제 제가 다니는 회사에 입사 지원을 하는 비정규직 아르바이트 직원이라고 봐야 되겠죠. 그런 직원들의 이제 학벌을 봐도 학벌이 되게 좋아요. 아니, 이렇게 좋은 학벌을 가지고 왜 지원하지? 라는 생각이 들 정도인 거죠. 근데 그게 지금 이제 청년들의 이 취업 시장이 너무나도 빡세다라는 걸 보여주는 하나의 예시인 거죠. 이런 와중에 저 신머시기 검찰총장의 딸이 이제 아버지의 백으로 외교관인가요? 외교 관련한 이제 직원인가요? 아무튼 이제 그 직종에 지원을 하고 이 자신이 이제 쌓았던 이제 경험이 경력이라고 볼 수 없는 것인데 그걸 경력으로 둔갑시켜서 합격하는 말이 안 되는 일들이 있었다라는 거죠. 그 때문에 지금 언론들이 떠들썩합니다. 도대체 어쩌자고 저런 짓을 벌린 걸까요? 자기들끼리는, 힘이 있고 권력이 있는 자기들끼리는 눈 하나 깜짝 안 하고 그냥 저런 일을 저지르는 겁니다. 저러고도 이제 뻔뻔하게 얘기하는 거죠. 대한민국이 저런 부분에 있어서는 되게 많이 썩은 것 같습니다. 앞으로 저런 것들을 밝혀내게 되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처벌해야죠. 저건 범죄입니다. 아주 강력한 범죄. 많은 사람들이 되게 우려하고 되게 이제 꺼려하는, 되게 염려하는 그런 범죄다라고 봐야죠. 저런 것들을 우리가 어떻게 생각해야 되겠습니까? 저런 짓을 벌리는 사람들에 대해서 어떻게 우리가 받아들여야 할까요? 참 많은 생각들이 듭니다. 많은 고민들이 된다라는 거죠. 내버려 두면 안 될 것 같은데, 놔두면 안 될 것 같은데, 그냥 놔두면, 내버려 두면 뭐라고 생각하겠습니까? 그래도 된다고 생각할 거 아니에요. 원래 관행적으로 그렇게 해왔던 거고, 앞으로도 계속 그럴 것이고, 어차피 서민들 너희들에게는 나와 같은 힘이 없잖아. 힘없는 것들이 어디 함부로 나에게 이의제기하냐 이럴 거 아닙니까? 이게 참 썩은 지금의 나라의 모습들인 것 같습니다. 그게 더 화가 나는 일인 거죠. 앞으로 어떻게 살아가게 될까? 과연 저 검찰총장의 딸은 어떻게 되는 걸까? 그냥 아씨 한번 똥 밟았네. 아이 걸렸네. 그냥 엄청 넘어갈 수 있는 거였는데 왜 언론화 돼 가지고 저렇게 됐나 이러겠죠. 어처구니 없는 일입니다. 아마도 앞으로도 그와 유사한 일들은 계속 벌어질 겁니다. 계속 벌어지고도 그냥 뻔뻔하게 자기들끼리 힘을 가진 그들끼리 서로 밀어주고 끌어주고 서로 챙겨주는 분위기가 만연할 것 같죠. 이게 불편한 현실입니다. 이러한 것들을 없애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들이 그런 짓거리를 못하게끔 국민들이 철저히 감시해야 되는 거죠. 철저히 말입니다. 이런 이야기는 왜 과거에 조모식이 이 딸 이렇게 잡겠다고 온 검찰들이 달라붙어 가지고 그렇게 들쑤시고 쥐었다 놨다 하고 별짓거리 다 했던 그때에 비해 지금은 어떻습니까? 평온하고 조용하죠. 법의 잣대가 똑같이 적용이 되어야 하는데 자기 편에게는 솜방망이, 상대편에게는 아주 엄격한 그런 잣대를 내보이고 있는 지금의 법이 되게 우스운 거죠. 이러한 상황들이 계속 벌어지다 보니까 사람들이 불신하는 겁니다. 힘을 가진 자들, 권력가들, 정치인들, 고위직 관료들, 그들을 더 이상 신뢰하지 않는 겁니다. 저놈들은 전부 다 도둑놈들이다. 저놈들은 다 사기꾼들이다. 쓰레기들이다. 우리의 세금을 뜯어먹는 악인들이다. 악마들이다 라고 생각하는 경향이 더 많아지는 겁니다. 힘을 가지고 있고 능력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을 더 존경하고 존중하고 그들을 더 이렇게 리더로 인정해 줘야 되는데 그런 분위기가 좀 안 보이는 거죠. 참 그런 것들을 보면 좀 씁쓸합니다. 참 이게 뭔가 싶은 거죠. 서민들, 국민들을 위해서 일하라고 그 자리를 줬건만 실제로는 서민들, 국민들 위해 군림하고 국민들을 갈라치기 하고 뒤통수 치고 서로 분열하게 만들고 상대방을 적으로 규정하고 돌격 앞으로 행동대장 만들어서 총알받이로 앞세우는 이들이 그들 같다라는 생각을 좀 해봅니다. 참 어처구니가 없죠. 지금 이게 한국에서 버젓이 뻔뻔하게 벌어지고 있는 현실이다라는 겁니다.
너무나 이 불공평하고 억울한 일들이 계속 벌어지니 사람들이요, 뭐라고 생각하겠습니까? 아, 더 이상 저들을 믿어서는 안 되겠구나. 항상 감시하고 의심하고 계속 들여다보고 저놈들이 무슨 짓을 저지르나 하고 계속 봐야 된다라고 생각하는 거죠. 공수처라고 하는 것이 인력이 좀 더 확대가 되고 좀 더 활발하게 움직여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그러한 이제 법 집행의 잣대는요, 여당이든 야당이든 국민의힘이든 민주당이든 어느 누구에게든 차별 없이 똑같은 법의 엄격한 잣대를 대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야 국민들이 공감하고 인정하고 받아주지 않겠냐라는 겁니다. 지금의 시대에 자기 편한테는 관대하게 남에게는 엄격하게 하는 이런 이중적인 잣대는 없어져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아무리 상대 진영이라 해도 일을 잘하고 능력 있고 열심히 하면요, 그 사람을 국민들이 지켜줘야 되는 거고, 자기가 아무리 지지하는 정당의 정치인이라고 해도 국민들에게 피해를 주고 헤쳐먹고 자기의 사리사욕을 채운다라고 하면 여지없이 끌어내리고 쳐내야 되는 거죠. 그래야 이 나라가 번성하고 보통의 사람들, 서민들, 국민들이 나아지지 않겠냐라는 겁니다. 알량한 쓸데없는 뭐 좌빨이니 우빨이니 극좌니 극우니 이런 개소리 하지 말고 정말로 우리의 국민들을 위해서 열심히 일하고 또 살아낼 이 정치인들, 관료들이 누구인지를 잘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나라의 경제를 책임져야 되는 경제수장이 나라의 경제가 되게 어려워지는 것에 배팅하는 건 뭐겠습니까? 배임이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런 짓거리를 벌이는 이들을 가만히 놔둬야 되겠냐라는 겁니다. 참 서글프고 어처구니 없는 모습들입니다. 이상입니다.